안녕하세요. 신가네예요. 오늘은 고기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음, 어떻게 만들까?
밑에 이거 깔고 이걸 붙인 다음에 꽃 모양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
어. 아, 그래, 그래, 우리 해보자. 우선 이걸 먼저 여기다가 까는 건 어때?
그래, 우리 해보자.
그래, 해보자, 해보자.
맛있겠다.
완성됐습니다. 조금 있으면 우리 큰애 생일이거든요. 우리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요리 그릭 모모입니다. 그릭 모모를 만들려면 첫째, 그래놀라를 깝니다.
둘째, 복숭아를 자를게요. 복숭아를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셋째는 요거트를 까서 위에 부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듭니다. 이렇게 맛있는 그래놀라를 만들. <laughs> 아, 야, 왜 그래? 왜? 아, 하지 마! 이렇게 오늘은 맛있는 그래놀라. 아니,
왜 하라고!
못하겠어!
오늘은 맛있는 그릭 모모, 모모를 만들어봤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